어? 팡아, 팡아, 왜 이렇게 피부 좋아졌어? 나 피부 좋아진 것 같아? 응! 봐봐. 티끌 하나 없잖아. 아, 나 그거 쓰거든. 짜잔! TCL NC 크림! <laughs> TCL NC 크림은 정말 좋더라고. 일단은 이거 바르는 순간 향이 진짜 솔직히 내가 이때까지 써본 비비나 CC나 그 중에 진짜 너무 이렇게 좋은 발림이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아.
이렇게
자, 여기 조금 짜봤어. 여기 보시면 와, 크림처럼 밀키하게 발리는데 진짜 와, 진짜 와, 진짜 쩌는데요. 한번 발라볼게요. 보이시죠? 커버력도 대단하고 이제 제가 좀 얼굴이 지금 붉은데도 이제 커버력도 대단한 이런 거 딱 이게 표도 안 나게 발리잖아요. 지금 물광이 됐어요. 물광이 피부가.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와, 이거 뭐야? 내 성분 좀 볼까? 성분이 뭐가 있길래 이렇게까지 좋다는 거지? 와, 와, 피부를 탄력있게 촉촉하게 가꾸어주고 darkening 없이 자연스러운 색상으로 피부톤을 brightening 해주는 고성분 brightening 크림? 어머, 이거 사야 돼! 꼭 사야 돼! 효능 효과를 보니까 피부의 미백에 도움을 준다. 피부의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준다. 어쩐지 요새 주름이 좀 많이 줄어들었다 했더니 너 덕이었구나. 와, MEDIFERENT natural. 진짜 내추럴하죠, 여러분. 한 번씩 여자친구나 본인이나 아니면은 이거 남자분들도 쓰시더라고요. 한 번씩 한번 써보세요. 남자친구한테 선물도 좋고 여자친구한테 선물도 좋고 엄마, 아빠, 가족 모두가 쓸 수 있는 TCL NC 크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